욥기 십이 장 칠 절부터 팔 절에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너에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너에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욥의 고난의 탄식에 대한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인 대답 대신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보여주시는데 그 스케일이 참으로 어마어마합니다. 보이지 않는 천국, 지옥, 보이는 하늘, 땅, 비, 천둥, 우박, 그리고 동물의 왕국입니다. 이 수많은 동물들이 등장하는 참으로 다큐멘터리입니다. 지는 해를 바라봅시다. 석양을 바라봅시다. 하늘과 구름과 바다와 호수에 비치는 그 아름다움이 얼마나 장관입니까? 그러나 그것보다 이 세렝게티 아프리카 평원에서 새끼를 먹여 살리려고 죽을 힘을 다해서 톰슨 가젤을 쫓는 치타의 그 역동적이고 아름다운 질주는 압권입니다. 그 세렝게티 공원에서 사자들이 그 누를 공격하고 막 태어나서 비틀거리는 새끼를 덮치기도 하고, 그러면 사자가 참으로 악한 놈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살게 하셨습니다. 그 몇십만 마리의 누떼와 얼룩말떼가 강을 가로지를 때 악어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덮칩니다. 약한 것을 덮칩니다. 하나님의 허락 없이 세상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실제 자연현상을 보십시오. 참으로 순전한 자가, 정직한 자가 보상을 받더냐 이 얘기입니다. 전쟁터에 나선 군마의 자발적인 순종에 대한 비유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욥기 삼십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봅시다. 말의 힘을 욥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헛난리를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이 말이야말로 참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동물 중에서 가장 우아하고 아름다운 짐승입니다. 그 말이 뛰는 모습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웁니다. 히힝 하는 그 콧소리가 두려웁니다. 이십일 절 그것이 골짜기에서 허위고, 참 이 전쟁터에서 드디어 말이 나가고 싶어서 말발굽을 땅에다가 팍팍 박아대지 않습니까? 그것이 허위고라는 뜻입니다. 힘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대 두려움을 비웃고 놀라지 아니하며 칼을 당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이 전쟁터에 나선 이 훈련받은 군마의 그 참으로 충성된 모습을 보십시오. 힘과 용맹과 충, 충성을 칭찬하신 말씀이십니다. 그 말은 두려워하지 않고 후퇴하지도 않으며 그 나팔 소리를 따라서 그 위에 탄 주인의 지시대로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 소리를 들으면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그래서 싸움 냄새를 맡고 장관의 호령과 떠드는 소리를 듣느니라. 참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참 동물의 세계가 참으로 신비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창세로부터 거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